자, 우리 주관식 이십 번 문제 봅시다. 어, 에이비씨가 한 원에 내접한다. 원 안에 네 개의 점, 사각형. 뭔가 성질들 보여. 그치? 그리고 어, 에이비의 길이와 씨디의 길이가 어, 여기 일 대 삼이고, 그리고 피비와 피씨와 피, 비씨의 길이의 비. 우선 얘부터 문제 나와볼게. 피비니까 여기야. 이 길이가 칠 대 피씨니까 이 길이가 얘가 오 대 얘가 루트 십사라고 주어졌으니, 자, 세 변에 대한 길이의 비가 나왔으니까 코사인 법칙 뭔가 쓰라는 얘기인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에이디의 길이가 사 루트 십삼, 이 길이야. 이 길이가 사 루트 십삼이라고 주어져 있고 얘가 일 대 삼일 때 외접원의 반지름 구하는 문제. 박스 문제니까 박스 들어가 보자. 자, 첫 번째 비피씨가 세타일 때 여기 있는 길이의 비로 코사인 법칙을 쓰란 얘기네. 그치? 코사인 법칙으로서 쓸 필요 없지. 그냥 코사인 값이 나왔어. 썼더니 얘가 칠분의 육이래. 박스 아니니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 두 번째, 얘가 지금 칠 대 오에서 칠 케이 오 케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에이비와 씨디를 일 대 삼이라고 쓰면서 얘를 L과 삼 엘이라고 쓰겠대. 얘가 L이고 얘가 삼 엘이야. 이렇게 놨을 때, 자, 원의 성질에 대해서 비피씨와 디피에이가 서로 닮, 닮으면 보이지 이거? 보였어야 돼 바로. 그치? 얘는 마주보는 각도의 합이 파이니까 이 각과 이 각이 똑같으니까 뒤집어 닮음이야. 그치? 닮음비를 쓰라는 얘기고. 자, 닮음임으로 피비 대 피씨 여기야. 피비 대 피씨가 얘 대 얘인 거 쓰란 얘기니까 그러면 결론. 자, 피비 대 피씨가 칠 대 오야. 피디는 오 케이 플러스 삼 엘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에이피가 칠 케이 플러스 엘이라고 나왔으니까 K와 L에 관한 관계식이 나온 거네. 그치? 정리 한번 해보면 곱해보니까 여기는 사 곱해 칠 곱해서 사십구 케이 플러스 칠 엘이고, 얘 곱해보니까 이 오 곱해서 이십오 케이 플러스 십오 엘이고, 넘기면 이십사 케이고 넘기면 팔 엘이고 L은 삼 케이다 라고 쓰여지면서 첫 번째 L은 가 곱하기 K다. 가가 삼이오라고 찾는 건 어렵지 않았어. 그치? 그 다음 두 번째. 자, 그러니까 삼각형 비피씨와 디피에이의 닮은 비가 일 대 나래. 닮은 비. 얘 대 얘잖아. 칠 케이 대 얘잖아. 근데 문제가 L이 지금 문제에 삼 케이였으니까 얘가 구 케이야. 그럼 두 개 더해서 십사 케이야. 닮은 비가 칠 케이 대 십사 케이 일 대 이. 일 대 이라고 쓰여지면서 두 번째 나가 이라고 주어진 것. 나의 값 나왔고.
자, 마지막 얘를 가지고 어, 마지막 반지름을 구하는데 그 중간에 뭔가 이다가 나왔어. 이거의 결론으로 비씨의 길이가 나분의 일의 에이디인 걸 이용해서 얘를 가지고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란 문제야. 아니 근데 문제는 에이디의 길이가 사 루트 십삼인 거 알고 있으니까 얘가 사 루트 십삼이니까 비씨의 길이가 이거라는 걸 이용하라는 얘기고, 근데 비씨의 길이 여기 있잖아. 얘가 이 루트 십삼. 그럼 얘 외접원의 반지름은 얘로 사인 법칙 하란 얘기인 거네. 그치? 계산해보자. 자, 사인 세타분의 이 루트 십삼이 이알이야. 그리고 코사인 값 나왔으니까 사인 값 구하면 될 것 같아. 자, 사인은 얘가 지금 칠과 육으로 만들어주면 사십구, 삼십육, 루트 십삼. 사인 값 칠분의 루트 십삼. 됐네. 얘가 칠분의 루트 십삼일 거고 이 약분, 루트 십삼 약분, R은 칠이요. 얘가 마지막 다. 그치? 그래서 결론 가가 삼, 나가 이, 다가 칠. 다 더하면 답이 얼마야? 십이 쓰란 얘기네. 그치? 자, 이십일 번 많이 틀렸을 것 같아. 어, 하나씩 봅시다. 최고차항 계수가 이런 삼차함수 에프엑스에다가 F'이니까 prime을 결정하라는 문제. 그리고 어, 박스를 보니까 영이 아닌 모든 x에 대해서 절대 부등식이야. 아, 그럼 보니까 절대 부등식 안에 평균 변화율이잖아. 평균 변화율이니까 극한을 먼저 씌우고 싶을 것 같아. 선생님 당연히 극한부터 씌웠어. x를 영으로 보낸 극한. 그래서 양변에 그대로 x를 영으로 극한값을 보내버리면 얘가 prime 영으로 가잖아. 얘는 그냥 영 대입한 값 영이고 얘도 영 대입한 값이니까 이분의 f'의 영에다가 마이너스 이라고 주어지면서 자, 왼쪽에 있는 부등식을 풀어주면 이분의 prime 영, 이 곱해서 prime 영이 마이너스 사 이상. 이런 의미가 없잖아. 그치? 얘는 극한을 씌우란 문제가 아니었던 거야. 아니 왜냐면 극한을 씌우는 이유가 우리 샌드위치 쓰고 싶은 거지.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면 이 값이 영으로 확정 지어질 거니까. 자, 얘가 아니야. 근데 얘가 아니고 나면 그 다음에 들어야 되는 생각이 뭐냐면 절대부등식이잖아. 근데 절대부등식이면 부등식으로 원래는 결론이 나와야 되는데 결정된다는 거야. 결정되려면 접해야겠지. 우리 많이 했던 거 있잖아. 에프엑스가 항상 양수, 에프에이가 영이면 prime A가 영일 수밖에 없다. 이거 쓰라는 거지. 분명히 뭔가 접하는 기준을 쓰라는 거야. 얘가 뭔가 접하게 뭔지가 만들어지겠지. 근데 얘는 뭔지 아직 전혀 몰라? 문자 놓자. 에이엑스 제곱에 비엑스 씨라고 두고 넣어봐야 될 것 같아. 한번 쭉 넣어보자.
자, 그대로 가운데 거 한번 집어넣어주면 이엑스를 집어넣어보니까 얘가 팔 엑스 세제곱에 사 에이 엑스 제곱 이 비 엑스 플러스 씨에서 씨를 빼준 것 날라갈 거고 이엑스를 약분하고 나면 결론 가운데는 사 엑스 제곱에 이 에이 엑스 플러스 얼마야? 비라고 주어지는 것. 얘가 자, 엑스 네제곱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딱 느낌이 들어야 돼. 접해야겠지 뭔가. 뭔가 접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왼쪽에도 여기 있는 거 f prime x가 이분의 prime x 넣어보자. 여기도 그대로 집어넣으면 여기 있는 게 삼의 엑스제곱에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일 거니까 정리 한번 해보면 이분의 오 엑스 제곱 x제곱 더했어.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는 그럼 이 에이 엑스가 이 나눠서 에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b 마이너스 이라고 주어지는 거. 왼쪽은 쉽네. 이 차랑 이 차니까 넘겨서 판별식이잖아. 자, 우리가 부등식이니까 부등식이 두 가지야. 여기 왼쪽에 있는 부등식을 하나 풀어라 라는 게 첫 번째고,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부등식을 하나 풀어라 라는 게 두 번째라고. 자, 오른쪽은 뭔가 아직 전혀 모르겠어. 근데 왼쪽을 보니까 이 차식이야. 판별식은 음수 쓰라는 거지. 넘겨볼게. 그대로 넘기면 자, 이분의 팔 엑스 제곱, 이분의 오 엑스 제곱, 이분의 삼 엑스 제곱에 넘겨보니까 얘가 그럼 플러스 에이엑스, 넘겨보니까 플러스 이분의 b 플러스 이가 항상 양수였으면 좋겠다. 이 곱해주면 삼 엑스 제곱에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 플러스 사가 양수가 되는 것. 얘의 판별식은 항상 음수 쓰라는 거지. 에이제곱에 비씨, 에이씨 곱해서 삼 비 빼기 십이가 항상 음수였으면 좋겠다. 얘가 식으로서 첫 번째 결론이야. 이것만 만족하면 왼쪽 부등식은 만족이야. 항상 얘가 더 크게 돼. 문제 없어. 근데 얘가 문제. 얘가 문제야. 사 차 나왔고 이 차 나왔어. 당연히 우리가 오른쪽에 있는 사 차 함수 엑스 네제곱은 그릴 수 있어. 이거잖아, 이거네, 이거. 엑스제곱처럼 생긴 이런 그래프야. 이 그래프가 여기는 이 차 함수보다 항상 더 위에 있어야 돼. 근데 우리가 얘가 뭐였어야지. 자, 얘가 지금 어려운 이유가 얘가 문자고 얘도 문자니까 어려운 거잖아. 우리 많이 했잖아. 뭔가 모르는 놈들이 나오면 모르는 놈끼리 묶어. 모르는 놈끼리 묶으면 이 식이 조금 더 편해지지. 사 차랑 이 차를 볼 게 아니라 왼쪽에가 이 에이 엑스 플러스 비라는 내 맘대로 직선이야. 에이, 비랑 달라지면서 모든 직선이 될 수 있어. 나머지 넘겨주면 아는 놈끼리 묶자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거지. 우리가 방정식 문제, 부등식 문제를 풀 때 아는 놈끼리, 확정되는 놈끼리 묶어. 모르는 놈끼리 묶어. 그래야 이거는 그냥 확정 지어버리면 되는 거니까. 우함수네? 이거네, 이거네. 우함수가. 그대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원점에 접하는 이런 우함수야. 자, 이러한 사 차 함수가 이 직선보다 항상 더 위에 있다. 이 뜻이네. 항상 위에 있다.
아니 근데 항상 위에 있게 문제를 만들어 봤는데 여기도 있잖아. 그러니까 얘를 식으로 문제를 풀라는 게 아니라 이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이 모르는 놈이 얘네들을 넘겨서 이렇게 나온 거네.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얘보다 작거나 같다. 얘도 우함수네. 이거네. 이렇게. 얘보다 항상 밑에 있는 직선, 얘보다 위에 있는 직선 느낌이 뻔하지. 수많은 직선이 될 수가 없어. 저, 결정된다며. 결정이 돼야 한다. 여기는 최대값이 지금 마이너스 사야. 그럼 예고 해보자. 여기는 x제곱에 미분해보니까 사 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팔 엑스가 영 되는 것, x가 루트 이. 얘가 지금 루트 이에서 극소값일 거고, 그럼 x제곱이 이인 점을 집어넣어주면 이 집어넣어보니까 이의 제곱 사 빼기 사, 이, 팔. 얘가 마이너스 사네. 보이지? 이 그래프가 얘가 아니라 얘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차 함수, 이 이차 함수보다 항상 위에 있어야 되고 이 사차 함수보다 항상 밑에 있는 직선은 이거일 수밖에 없다. 기울어질 수 없다는 거네. 얘가 최대가 마이너스 사, 얘는 최소가 마이너스 사. 항상 사이에 있는 직선 얘일 수밖에 없다. 이 직선이 결국 A가 영일 수밖에 없고 B가 마이너스 사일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네. 됐지? 자, 결론. 자, 문제 A가 지금 그럼 영이라고 나왔으니까 얘가 영 엑스야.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사. 얘가 바로 F'이었고 여기 십을 대입해라. 삼백 빼기 사. 답이 그래서 이백구십육이라고 간단하게 나오네. 자, 우선 가장 중요했던 거. 절대 부등식이야. 양쪽의 부등식을 풀래. 얘만 보면 식으로 풀 수 있었어. 하지만 얘를 보면 식으로 풀란 얘기가 아니야. 그래프 문제야. 근데 그래프 문제가 얘랑 얘를 그리면 당연히 어렵지. 넘기란 얘기였어. 넘기고 났더니 얘가 여기도 있다고. 하나의 부등식으로 그래프로 문제를 가장 보기 쉽게 바꿀 수 있고, 그럼 얘랑 얘랑 사이에 있어야 돼. 근데 확정이야? 접했겠지. 공통접선이 생기는 거네. 공통접선이 되기 위한 A랑 B의 값을 결정해라 라는 문제였던 거야. 됐지? 자, 이십이 번 문제 보자. 어, y는 로그 이 엑스 위에 있는 점 에이비라고 했으니까, 자, 처음에 문제 보자마자 우선 로그 함수 먼저 그려보자. 자, 이러한 로그 함수. 어, 여기 위에 지금 에이비니까 당연히 선생님도 처음에는 그냥 그 잡았어. A, B. 하지만 밑에 조건 보니까 좀 바뀌어 있어. 그지? 뭔가 여기가 얘가 지금 비에이 꼴. 왜냐면 조건이 y는 x에 대해서 수선의 발 내려라.
수선의 발. 그 다음에 대칭시켜라 Q. 근데 에이피의 Y절편이 더 위에 있대. 그러니까 여기 위에가 지금 A라는 뜻인 거야. 그치? 다시 잡아볼게. 자, 그대로 여기 위에 지금 A라는 점을 잡아서 수선의 발 내려라. 얘가 지금 P란 뜻인 거고. 그 다음에 B라는 점을 잡아서 얘를 대칭시켜라. 얘를 Q라고 잡으란 얘기고. 그랬을 때, 자, 직선 에이피에 대한 Y절편 얘야. 직선 비큐의 Y절편 얘야. 그랬을 때 이만큼의 길이의 차, 이 길이가 이분의 십삼이 될 거고. 두 번째, 에이비의 기울기가 얘가 칠분의 육이라고 했을 때, 이때 넓이 구하라 문제야. 하나씩 해보자. 어, 자, 우선 문제를 보니까 가의 조건부터 얘의 직선의 y절편, y절편을 잡으려고 봤더니 당연히 y는 x에 지금 수선을 그은 거잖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자, 우리 기억, 기억. 우리 배웠던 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성질은 모든 좌표에 x좌표와 y좌표의 합이 일정한 점들의 모임이야. 뭐 아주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런 문제는 너무 쉬워지는 거지. 아니 왜냐면 얘를 모르니까 문제로 나오자. A, 로그 이의 A야. B의 좌표를 B, 로그 이의 B라고 쓰면 얘의 y절편 두 개 더한 값이라고. 괜찮아? 두 개 더한 값이 얘의 y절편이 되겠지. 물론 플러스 K까지. X랑 Y를 더해서 플러스 K니까 이렇게. 그지? 그럼 y절편은 뭔가 두 개 더한 게 일정하니까 두 개 더한 게 얘 더하기 얘로 일정할 거라고. 아니, 써볼게. A 더하기 로그 이의 A가 K인 직선이 얘라고. 근데 얘는 X가 영인 점이니까 Y절편이 얘라는 거라고. 이해갔지? 그치? 결국 여기 나 있는 Y절편 A 플러스 로그 이의 A와 그럼 얘를 지나는 직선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Y절편 B 플러스 로그 이의 B의 차이가, 이거의 차이가 이분의 십삼이다. 자, 에이비의 관계식이 하나가 주어지는 것. 됐지? 그리고 두 번째, 에이비의 직선의 기울기, 직선의 기울기니까 X의 차, A 마이너스 B분의 Y의 차. 자, 여놈의 두 개의 차이의 비율이 칠분의 육이다. 두 개 연립해라. 근데 연립하려고 보니까 이게 쉽게 보였어. 얘가 A 빼기 B가 여기 있네. 로그 이의 A 빼기 로그 이의 B가 여기 있네. 그럼 비율로 쓰자. 얘를 칠 케이라고 써버리고 얘를 육 케이라고 써버리면 결론 A 빼기 B가 칠 케이야. 로그 이의 A 빼기 로그 이의 B가 육 케이야. 십삼 케이가 이분의 십삼, K가 이분의 일 집어넣어주면 결론 A 빼기 B가 칠 케이였으니까 이분의 칠. 그 다음에 여기는 로그 이의 A에서 로그 이의 b를 뺀 게 육 케이니까 삼이라고 주어지면서 합쳐지지. 로그 이의 b분의 a가 팔, 삼. 그러면 b분의 a가 팔, a가 팔 비라고 주어지면서 자, 집어넣어보니까 칠 비가 이분의 칠, b가 이분의 일 다 나왔네. b가 이분의 일, 그 다음에 a가 사라고 주어지는 것. 모든 점이 다 나왔어. 그치? 자, 마지막 결론. 자, 얘를 가지고 그럼 문제. 여기는 사각형 A, P, B, Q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나왔는데 보니까 사각형 아랫변, 윗변, 높이 구하라는 얘기야. 그치? 좌표가 나왔잖아. 자, A가 지금 사였으니까 얘는 사 콤마 이야. 그럼 또 바로 이거 더 봐. 그러면 수선의 발은 더한 게 육으로 일정한 직선 중에 y는 x랑 같은 점 삼 콤마 삼이지. 더하면 육, 더하면 육. 됐지? 쉽게 찾을 수 있고. 자, 마찬가지 B의 좌표가 지금 문제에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아래 있어. 뭐 중요하진 않아. 아래 있고 대칭시켰으니까 x, y를 바꿔라. 좌표가 다 나왔으니까 넓이는 뭐 구할 수 있지. 근데 넓이 구할 때도 결론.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의 길이는 얘가 일, 얘가 일이니까 일, 일, 루트 이야. 윗변이 루트 이. 그리고 아랫변은 차이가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루트 이야. 바로 나왔어야 돼, 그지? 여기도 아랫변은 이분의 삼 루트 이가 주어질 거고 그 다음에 높이를 구하려고 봤더니 직접 구할 필요가 없지. 얘 이거잖아, 이거. 이거. 일 대 일 대 루트 이, 루트 이분의 일, 이 루트 이분의 십삼이라고 쓰란 얘기네. 그치? 자, 더해보니까 여기는 그러면 이분의 오 루트 이가 될 거고 그럼 위아래 루트 이가 그대로 약분이 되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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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분의 오 곱하기 십삼, 육십오. P 더하기 Q 답이 그럼 칠십삼이요 라고 쓰란 문제네. 됐지?